형제들이 이 오만한 외부인을 몰아내지.
괜찮아요?
션 올리실 거면은 보통 냉결을 먼저 올리거든요. 탱이? 냉결 올리고 나서 올리시는 게 좋아요. 정감 때문에 먼저 올리시면은
음영파에게 외부인의 도움은 필요 없. 이 침입자들을 쫓아내라.
또 생겼어.
이거 버그들은 언제 고칠라나. 말하는 시간 동안 마나탐 잠깐 하고 계시고요.
가자! 약골들! 이 손님들은 내가 맡을 테니 걱정하자.
저희는 계단 위에서 상계할게요. 약상계.
네, 갈게요.
하하하! 다가와라. 죽음이 너희를 기다린다. 보여주마! 와라 용이여, 함께 이 침입자들을 처치하자!
블러드 올려주시고요.
이 힘으로 널 채워라!
저희는 달 쪽에만 하면은 뭉쳐 계세요. 그래야 heal up하기도 편하거든요.
충만한 놈들이
파티 heal up 해주세요. 네, 됐어요? 네.
정말 실망시키지 마!
다시 파티 heal up.
뭉칠게요. 다리 또 뭉치세요. 붙으세요.
네, 방벽 올려주세요. 치에토 있으면 치에토 올려주세요, 수사님들.
또 내 거밖에 없어.
아, 오케이. 네, 괜찮아요. 네, 마나탐 하시고요. 왼쪽에 애도 안 나게 오른쪽으로 붙어서 이동할게요.
합쳤는데도 지다니.
오른쪽 벽에 붙어서 이동. 고인 있으면 고인 한번 올려주고.
애들 딸피 되면은 샤 회오리라고 시전하거든요.
네.
이거 그냥 짤로는 안 되니까, 그냥 짤로는 안 되니까 그 매즈기 같은 거 동원해서 빠르게 죽일게요. 여기도 오른쪽 벽으로 붙어서 애들 안 나게 지나가, 지나갈게요. 팔코 타고 이동할 때 다 같이 뭉쳐가면 화살 다 맞으니까 산기에서 이동. 화살이 좀 많이 아파요, 여기가. 방 안에는 수도사들 그 별건 없는데 그 백열타 쓰는 애 정면에만 좀 피해주세요.
내 이놈들, 잠들어있던 샤를 깨운 놈들이로구나.
백열타가 많이 아파요.
너희가 진정으로 우리 땅에 불러온 재앙을 막고자 한다면 먼저 스스로의 능력을 증명해 보이고,
오, 고핑 감사합니다.
신입생들을 상대해봐 한 명이 쓰러지면 다른 수련생이 그 자리를 대신할 것이다.
백열타 본진 피해요. 풍운들 분, 분노의 주먹 있잖아요. 그거 쓰는 거랑 똑같, 똑같이 써요, 백열타가.
인감사.
왜 이렇게 안 죽냐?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지? 오늘따라?
갓 들어온 신참들보다는 강하고.
여기 두 마리 나오면은 그
그럼 우리의 상급생 둘을 상대해봐라.
오른쪽 놈 메인 타겟으로 해서 뒤를 빨리 잡을게요. 비설 회오리는 뭐 대상자 피해, 피하거나 생존기 올리, 올리면 되고요.
비설, 연향, 앞으로 나오거라. 가장 특출난 수련생 둘을 쓰러뜨리다니 진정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.
이넴은 사이패 때 분신들부터 먼저 잡고 본체 때릴게요.
언젠가 사부님이 말씀하셨지.
장풍 쏘는 거 절대 맞지 마시고요.
진정 상대를 알고 싶다면 싸워봐야 한다고. 따라오거라. 우리를 정식으로 소개할 터이니. 좋다. 이방인들이여, 이제 너희의 진짜 힘을 보여봐. 무기를 사용하는 기술, 이게 물리적 거출에 지나지 않지. 내가 너희가 내가 정신들에게 한 번 진가를 보여주마.
왼쪽.
하지만 수년간 뼈를 깎는 수련을 거듭한 지금은 달라.
대상자분 도망가지 말고 어, 도, 도망 안 가도 돼요. 그렇게 안 아프니까. 냄드 잡고 그 바로 앞에 한 무리 잡, 잡을 거예요. 대, 재생의샤 짤 봐주시고요. 나머지 애들 브레스 쏘는 거 맞지 않게 정면에 피해주세요. 정면에 계시지 마세요. 그 위로 데리고 올라올 거예요. 대기.
이거 잡고 탱커 타고 이동할 건데 그 <clears throat> 다들 건물 입구에서 죽으셔야 돼요. 사제님은 건물 안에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셔가지고 유령가면 쓰시고 사시고요. 나머지 그 전투 풀 수 없는 클래스들은 뭐 아, 건물 안으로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시고 건물 밖에서 그냥 죽어주세요. 괜히 건물 안으로 들어오면 전멸납니다.
사, 사제님 힐 감긴, 힐 감긴 분들 다 치울게요. 힐 테니까. 예, 갈게요. 이동.
건물 입구에서 다 죽으세요. 빠르게 죽으세요. 죽으실 분들은.
죽을 분들, 죽으시는 분들은 저기 지금 죽탱하고 좀 같이 죽어요.
사장님 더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애들 안 날 텐데. 만약 전투 걸렸으면 사장님도 죽어야 돼요. 사장님 제가 부활 드릴게요.
대기, 대기. 유령 가지 마세요. 유령 가면 우리 다,
사장님이 죽기 두 명 살리세요. 너무 가까이 있으셨어.
그거, 육아가 그 좀 조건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, 가능한, 예, 가능한 몹들한테서 떨어져서 육아 쓰고 몹들한테서 좀 많이 떨어지셔야 돼요.
대부 안 됩니다, 참고로. 시간은 넉넉하니까 음식 먹고 텀하고 그러고 가죠. 나만 블러드 못 쓰겠네. 여기서 술사님이 블러드 좀 올려주세요. 저는 막내면서 쓰겠습니다, 혼자.
예, 파티원들한테 걸리는 거는 해제 절대 하지 마시고 탱 눈 본 거는 디버프, 예, 그것만 좀 해제해 주세요. 갈게요. 불러도 주시고요. 처음 거는 첫 눈뽕은 대, 대마보로 좀 씹을게요. 그 죽기님은 저기 작은 쫄들 죽으면은 그 입구 쪽 애들 마냥 그 입구 쪽 작은 쫄들 마냥 막 주변 데미지 들어가거든요. 예, 좀 그것만 주의해 주시고요. 해제? 생해제? 감사.
해제. 감사. 탱 어린 올릴게요. 아이고, 거기 계속 같이 들어온다. 해제 준비. 나이스.
이거 자꾸 탱한테 뭉칠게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뭉칠게요. 데모 좀.
데모, 데모, 데모 한번 해주시고. 여기 한, 한 분이 먼저 클릭하는 게 아니라 카운트를, 카운팅 할 거예요. 삼, 이, 일 하면 일 대 같이 누르면 돼요. 갈게요.
자, 방어병 클릭하는 거예요. 이동. 딜하지 마시고 이동만 해요. 방어병 앞으로 이동. 대기, 대기.
삼, 이, 일.
클릭. 오케이, 딜.
나이스. 마저 처리할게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애도 안 나게 오른쪽으로.
투물 먹을 건데 물약 뿌리신 분 미리 말씀 좀 해주시고, 그리고 원거리 분들은
이거 지금 원딜분들만 해골 단일 타겟 해주세요. 해골 깨고 나서, 해골, 해골 깨고 나서 투명 물약 먹을 거예요. 투명 물약 드시고 오른쪽으로 붙어서 이동해요. 아이고, 저 피 났어요. 좀 기다릴게요. 기다렸다 갈게요. 막내 벽까지 끌고 와서 탱, 탱킹 할 거고요.
음영파는 내 거다.
그 원딜분들, 원딜 힐러님들 그 회오리 안 쓸, 안 휩쓸리게 이 삼십 미터 이상 떨어져서 딜, 딜을 해주세요.
다가와서 내 손을 죽여라. 앞으로 내게 맞서고 최후를 맞이할 모든 이들처럼.
아니면 밀리 쪽으로 딱 붙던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보조 나오면 보조부터 빨리 깨주시고요. 짤은 탱커가 계속 볼게요. 갈게요.
증오가 모두를 잠식하고 지배하리라.
보조 좀 깰게요. 보조 깨야 돼요. 게이지 다 찬 분들은 그 바, 세, 그 저기 스킬 생긴 거 그걸로 그거 눌러서 다시 초기화 시키시고요. 님들 마무리할게요. 마무리해요.
사장님 은메달은 하셨었나 보네. 금메달만 드시는 거 보니까.
그 저번에 그 다른 파티에서 못했다고.